그런데 사실 부활절은요, 부활주일 단 하루만의 절기가 아니라 부활주일부터 시작해서 성령 강림절까지 오십 일간을 지키는 절기가 부활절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절 그러면 하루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그렇게 얘기할 때 재수요일부터 부활주일 전까지 사십 일을 지키는 절기인 것처럼 말이죠. 부활절은 오십 일 동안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부활 능력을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깨뜨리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그렇게 다짐하면서 기뻐하는 시간이 바로 부활절 오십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활절을 또 다른 말로 기쁨의 오십 일 이렇게 이해합니다. 기쁨의 오십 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정말 부활한 게 맞을까요? 오늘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증언하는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한번 들어보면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보았다고 하는 한 여성의 인터뷰를 보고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첫 번째로 목격한 여성을 어렵게 오늘 수소문에서 만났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즐거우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인터뷰에 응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카메라에 제 얼굴 안 나오는 거 맞죠?
네, 맞아요. 지금 모자이크 처리 잘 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지금 예수님을 만났던 그 첫 번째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그때 당시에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어요. 아무도 없는 새벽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뒤에서 나타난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저는 그때는 너무 경황이 없어서 누군지 못 알아봤는데 그분이 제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그때서야 제가 예수님인 걸 알아봤죠.
아, 그렇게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최초로 목격하게 된 거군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최초 목격자가 된 거예요.
네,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사람이 여성인데요. 이름이 뭐예요? 어, 마리아. 중간에 땡으로 쳤는데 다 알고 있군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여성으로서 이렇게 담대하게 증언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우리는 이 여성의 증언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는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는데요. 처음에는 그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취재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긴박했던 취재 현장을 한번 가보시죠.
오, 나왔다, 나왔다. 잠깐만요. 아, 저기 저 서문교에서 왔는데 잠깐 인터뷰 좀.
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아, 잠깐이면 되니까.
아니, 아니, 좀 하겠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겠다고 대놓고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변하셨어요? 솔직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사실 그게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났다고 얘기할 때는 아, 믿겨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아, 정말 예수님께서 눈앞에 나타나셔가지고 어, 못자국까지 보여주시는데 손하고 발하고 어, 구멍이 진짜 뚫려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 보고 있으니까 이제 어, 이제, 어, 이거 안 믿을 수는 없겠다. 그래서 그 이후로 어, 예수님의 부활을 좀 확신하게 되었죠. 예, 그랬습니다. 예.
네, 여러분 참 놀라운 <laughs> 이야기가 아닙니까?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한 게 맞을까요? 제자 도마가 처음에는 의심했다가 그렇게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직접 보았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활을 진짜 믿을 수 있습니까? 이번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직접 할 얘기가 있다며 제작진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는데요. 함께 그들의 이야기를 또 들어보시죠.
이거 정말 방송에 나가는 거 맞아요?
정말요? 어, 나봐봐, 나봐봐.
어, 어 예뻐, 예뻐.
괜찮아? 긴장되네. 먼저 너가 얘기해.
아, 너가 먼저 해.
알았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며칠이 지난 후였어.
아, 아 이틀이었어, 이틀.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이틀이 지나고 저희는 너무 슬픈 마음으로 도저히 예루살렘에 있을 수가 없어서 엠마오로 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그때 누가 다가오더니 저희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을 모르냐고 물었더니
무슨 일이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친절하게 그동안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예수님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해줬죠. 사실 그때까지는 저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도 믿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정말 미련하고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구나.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
어휴, 그때는 그 말이 얼마나 황당하던지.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분이 성경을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는데 그 말씀이 얼마나 달고 오묘한지.
어, 맞아, 맞아요. 심지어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죽었던 마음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그 순간 우리 눈에서 뭔가 벗어나는 것 같더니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신 걸 알게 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었어요.
<laughs> 네, 예수님의 부활, 여러분 우리도 직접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하는 걸 듣고 또 거기에서 주님을 보고 했더라면, 예수님께서 성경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걸 들었더라면 저 여러분은 아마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가 훨씬 쉬웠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막 제작진이 또 다른 영상 자료를 긴급하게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본 영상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런 제자들의 이야기였는데요. 말하자면 예수님 최측근 사람들이 증언한 내용이죠. 근데 이번에는 예수님을 못 박고 무덤을 지키던 이 경비병이 내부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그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이제 와서 내부 고발을 하는 이유가 뭐죠?
아우, 막 양심이 찔려가지고요. 아유, 막 또 그때는 어르신들이 막 돈 이렇게 찔러주고 해가지고 아유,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돈을 받았단 말이에요? 어르신들이란 누구죠? 자세하게 말해주세요.
아유, 돈 받았죠 그때. 아, 어르신들은 우리 저, 아, 있잖아요. 그 대제사장님, 어? 대제사장님들이하고 그저 장로님들. 아이, 막 그때 예수님 이렇게 시-, 무덤 가가지고 막 이렇게 돈 주면서 지키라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막 그때 좀 불안해하는 모습도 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이, 뭐 우리는 막 대식이랑 그때 저랑 같이 이렇게 같이 경비 서고 있는데 아, 이걸 뭘 무덤을 지키라는 게 뭔 소리야 하다가 아, 그래도 막 모르잖아요. 아, 어르신들이 혹시 몰라요. 막 안 한다 그러면은 해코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냥 아, 그래 대식아 가자 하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경비를 서는데 그날 어? 이튿날 새벽이었던가 막 꾸벅꾸벅 좋은데 갑자기 그냥 막 지진이 으아 하고 막 터지더니 어? 무덤이 그냥 문이 탁 열리고 하늘에 천사가 으아 하고 내려오는데 야, 나 그때 내가 우리 애들 그냥 응, 대식이랑 저랑 같이 기절해버려가지고 아, 그때 이후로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 다 아침 일어나 보니까 아, 야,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네. 아우, 큰일 났다 해가지고 이제 대제사장, 어? 대제사장님들한테 가가지고 어르신들 아유 큰일 났습니다요. 아유 우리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어요 하니까 어르신들이 난처해 하시더니 아, 이거 말하지 말라고 돈도 주시면서 말하지 말라고 그러더니 이거 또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거짓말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이렇게 막 얘기하다가 아, 막 이렇게 이후에 막 응? 밤만 되면은 가슴이 막 저려오고 아우 불안해가지고 못 살겠어가지고 제보했습니다 제가.
아휴, 이번 사건의 전말을 알 수 있는 증언이군요. 쉽지 않은 결단이었을 텐데 얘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유 빨리 하루 빨리 좀 모든 사실들이 좀 제대로 좀 밝혀졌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 어때요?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신 걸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아직도 아, 그래도 나는 못 믿겠다 그런 눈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똑똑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사람은 제자들이 아니었잖아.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이건 믿을 수가 없어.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냈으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과 관계도 없는 여인들의 증언을 어떻게 예수님이라고 확신할 수 있다는 건가? 여러분, 그 여인들은 분명히 예수님의 친구들이었어요. 그러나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는요, 여성이 아주 천한 존재로 여겨져서 여성의 증언은 아주 무익하다. 그래서 법적인 증거가 되지 못했습니다. 말하자면 여자들 이야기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예수의 부활이 진짜가 아니라면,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짜로 만든 전설 같은 이야기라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최초 사람을 여자로 만들었겠어요? 아니면 자기들 제자들이 직접 봤다고 했겠어요? 누가 봤다고 해야 이걸 더 믿어줄까요? 당연히 제자들이 먼저 봤다라고 해야 믿어주겠죠. 그게 더 믿을 만한 이야기예요. 그러나 굳이 여자들이 봤다라는 것을 성경의 최초 증언자로 기록해 놓은 걸 보면 이것은 오히려 예수의 부활이 진짜라는 것을 말해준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의 부활을 제자들이 조작했다라고 얘기해요. 거짓말을 만들어냈다, 거짓말을 퍼뜨렸다. 그런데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한두 명이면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몇 명 정도인 줄 아세요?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 이상이에요. 이 모든 사람이 제자들이 만들어낸 이 거짓말을 진짜라고 믿고 그 거짓말을 지키려고 또 그 거짓말을 사람들한테 전하려고 자기 목숨까지 바쳤다는 게 말이 돼요? 거짓말 하나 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아요? 오백 명이 단합해가지고 입을 맞추고 야, 너 고문당하면 절대 이 거짓말 발설해서는 안 돼. 그렇게 처참하게 죽을 수가 있는 걸까요? 그 중에 몇 명이라도 고문당하면서 아, 나는 살아야지 하면서 몇 명이라도 이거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짜고 한 말이에요 라고 했다면 이 예수님의 부활은요, 거짓말인 게 금방 탄로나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그건 이미 예전에 사라지게 된 이야기일 거예요. 우리나라의 과거 역사만 해봐도 옛날엔 진짜라고 했던 게 거짓말이었던 게 얼마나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거짓은 다 탄로나기 마련이에요. 이천 년 동안 놀라운 거짓말이 전 세계 사람들을 그렇게 속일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어려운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못 믿을 수 있어요. 성경에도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기 전에 믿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나타났는데 마리아는 어떻게 했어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왜요? 봤으니까 믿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마리아가 달려가서 이 사실을 알렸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근데 제자들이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안 믿었어요. 봐야 믿겠다는 거예요. 또 제자 두 명이 길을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보았으니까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어요. 그래서 보았으니까 믿었고 다른 제자들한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렸는데 친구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걸 믿었을까요? 못 믿었을까요? 못 믿었어요. 성경에는 믿지 아니하더라. 못 믿었다고 얘기해요. 삼 년 동안 함께 지냈던 친구 제자들, 동료 제자들 말도 못 믿는 거예요. 보지 못했으니까 못 믿겠다는 거예요. 증거를 대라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의 부활은요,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자들한테 뭘 보여줘요? 손과 옆구리를 보여줘요. 손에 뭐가 있어요? 못이 박힌 자국이 있죠. 옆구리에 뭐가 있어요? 창에 찔린 자국이 있죠. 상처 자국이 크게 나 있어요. 보여주니까 제자들이 드디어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라는 걸 믿게 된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보고 난 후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과 여인들과 수백 명의 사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았으니까 믿었고, 보았으니까 기뻐했고, 보았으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이 지나고 어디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럼 그 후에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걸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럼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없으니까 믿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왜 믿고 있어요? 왜 우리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는 믿고 있을까요? 이상하지 않아요? 봐야 믿을 수가 있는데, 보지도 못했는데 이천 년이 지났는데 어떻게 믿고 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누가 온다 그랬어요? 누가 온다 그랬어요? 성령님께서 오신다고 그랬어요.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에 심겨졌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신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을 그래서 구주로 믿는 자들은 어떤 식으로든 예수님의 부활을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흔적을 마음에 담게 된 거예요. 이상한 초자연적인 신비를 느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고 믿었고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믿지 못하면 기뻐하는 거 이상한 거죠. 그거는. 교회를 떠나가는 거 그렇게 정말 당연한 일이에요. 왜요? 믿을 수가 없는데, 믿을 수가 없는데 교회 와서 계속 예배하는 거 왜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요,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유아부, 유치부, 초등 일 부, 이 부, 중고등부 학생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볼 수 있도록, 주님을 보고 믿을 수 있도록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진정으로 경험해서 교회 떠나지 않고 예수님 떠나지 않고 자기 신앙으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도록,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힘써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요. 예수님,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제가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 제 앞에 나타와 주세요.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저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지 모르겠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주님, 제발 제 앞에 나타나 주세요. 진짜라는 걸 증명해 주세요. 주님의 손과 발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에 찔린 그 창자국을 제 눈으로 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보고 믿고 기뻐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를 여러분 주일 예배 때마다 한번 해보시지 않겠어요? 어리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있다면 기도해 보시길 바래요. 조금 열심을 내자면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일 분이라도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래요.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때가 이르러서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보고 믿고 주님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오신 주의 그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리. 주내 날 채우시네. 주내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주님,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 고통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들에게 진짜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찬송할 수 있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 신앙 가지고 주님의 은혜로 사는 아이들 되게 해달라고, 주님 이들을 찾아와 달라고, 나타나 달라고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이들 마음 가운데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의 부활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임을 믿을 수 있도록 저에게 부활하신 그 모습으로 나타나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보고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희 마음에 역사하시어 예수님의 부활이 참 진리임을 깨닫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승리가 가진 의미를 마음에 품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하고 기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